예. 어, 그러면, 어, 레프 톨스토이의 부활, 이제 부활에 대해서 뭐 거두절미하고 부활을 믿느냐 갖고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활을 믿습니까? 라고 세례받을 때 물어보던데. <laughs> 어떻게 부활을 믿으세요, 목사님?
저는 졸업할 때 질문 받았어요. 우리, 우리 주임 교수님한테. 저는 안 믿는다 했습니다.
예. <laughs>
<laughs> 아니, 안 믿는 게 아니라 못 믿는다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네.
그 안수를 받으셨잖아요, 그래도.
그럼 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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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근데 어쨌든 제 대답은 못 믿는다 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예. 믿는다 갖고 이제 아까 저 저번 시간에 이제 믿는다 갖고 쭉 말씀을 같이 나눠봤는데, 그런 차원에서의 어떤 부활, 그 부활을 믿느냐. 어, 이번 시간에는 그 부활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믿는다라는 이야기 한번 결부시켜서 함께 좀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좀 말씀을 꺼내주시죠.
네. 묻는 게 어렵거든요.
음.
<laughs> 질문이요.
네.
질문이 어렵다.
질문이 어려워요.
네.
아까 신부님이 박 선생한테 부활을 믿습니까? 근데 지금 앞에서도 이 얘기를 했지만은 그 믿는다는 말 우리 아직도 뭐 이제 언저리만 이렇게 좀 하고 있고 이제 못 들어갔는데 하다 보면 아마 이제 뒤엉키게 되겠죠.
네, 네. 아직, 아직 못 들어갔죠. 예. 네, 네.
부활을 믿습니까? 그게 어떤 의미의 질문인가요? 신부님이 한번 <laughs> 말씀을 해보십시오.
음, 부활. 일단 부활이 뭔지부터 얘기를 해야 되나요?
아니 그러니까
예,
왜, 왜, 왜,
신부님이 그렇게 물으셨잖아요.
부활이, 예,
예, 그러니까 왜, 왜 물어봤냐 이거죠? <laughs> 예, 왜
박사님한테 부활을
예,
물어봤냐 이거지.
믿습니까?
예.
예. 우리는 그, 음,
그러니까 그, 그 물음이 뭔지를 조금 얘기를 해보시면은
음, 음. 일단 부활을 먼저 말하겠습니다. 부활, 이제 그 부활이라는 것이, 어, 우리가 그 복음서에서 얘기하는, 아까 성서에서 얘기하는 그런 부활.
그 다음에 사전적 의미의 부활과 그게 같냐라고 일단 전 되묻고 싶어요. 그게, 그게 사전적 의미와 그 다음에 성서적에서 말하는 부활이 같다면은, 어, 좀 믿기 좀 곤란하죠.
아, 근데 저는 이제 아까 우리 신부님이 저한테 부활을 믿습니까가 제가 왜 안 믿는다고 말씀드렸냐면, 그러니까 아까 그 부활의 정의를 떠나서 이게 사상 검증적인 <laughs> 용어로 사용된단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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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너희가 네가 정말 기독교인데 부활을 믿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저는 그렇다면 그거는 좀 유보 좀 해야겠다 하는 거죠. 왜냐하면 아까도 우리가 믿는다는 것도 평생을 살면서 정립이 안 되는데 하물며 부활이라는 그 대사건이 그렇게 쉽게 그냥 들어서 어, 예, 믿어요.
예.
이렇게 쉽게 얘기하시는 거는 아니더라는 거죠. 제가 보니까.
음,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이 무슨 정의를 하기 이전에 우리가 부활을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
예.
왜 우리가 부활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느냐? 이런 부분들도 포함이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 좀 엉뚱한 얘기 조금 할게요.
네.
저는 이제 학부, 아직 이제 신학교, 신학대학 이제 학부 때 우연히 이제 대학원 석사 논문 발표하는 자리에 이제 방청으로
네.
이제 앉아 있다가 어떤 분이 성서에 나오는 소마, 예, 우리의 몸으로 되게 번역을 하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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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소마를 몸으로 이제 번역을 해서 이제 발표를 했어요. 듣다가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성서에 나오는 그 소마란 말이, 그 단어가 우리말 몸으로 번역이 되나?
<laughs> 어렵죠. 그 얘기는 <laughs> 어렵죠.
네. 우리, 우리, 어,
음,
예, 그렇게,
우리가 몸이라고 할
음,
어, 예.
때 보통 그, 그 몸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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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성서에서 소마라고 하는 그 단어와 그 개념이
음, 같은 거죠.
그렇게 쉽게 이렇게 잘 되는 건가? 그래서 무식하게 질문을 했어요.
음,
그랬더니 이제 우리 그 <laughs> 신약학 교수님 정말 대쪽 같으신 분인데,
음,
어, 그럼 몸으로 번역하지 뭐로 번역합니까?
음,
그래서 이제 혼이 났거든요.
네.
음,
근데 우리가 부활 다시 붙자잖아요.
음.
그러면 성서에 나오는 고일, 일단 그렇게 얘기를 해보죠. 고일, 고일, 고 사건, 고 사태, 고 현상.
음.
그것을 나름대로 얘기하는 말이 있어요. 어. 그걸 우리가 <laughs> 지금 부활이라고 번역을 해서 써요.
그렇죠. 네. 음.
그러면 그게 맞나?
음.
그, 그 말이, <laughs> 그 말이 맞나?
음, 네.
어. 이제 이, 이러, 이러고 자꾸 질문을 하니까 제가 이제 삼 단, 사 단 정도 되거든요. 이 단이 아니라.
그렇게 되죠. <laughs>
음.
<laughs> 어, 어, 그럼 부활은 부활이지.
음.
뭐 다른 거 있습니까?
음.
하여튼 그래요. 그래서 내가 이제 여, 여쭤보는 거예요. 아까 부활이라, 부활을 믿습니까?
그,
라고 질문을 할 때 그 질문의 의미가 뭡니까?
그렇죠. 의미가 뭐냐는
아까
음, 음.
거죠. 예, 예, 예.
내 박 선생님이 질문을 했잖아요. 그 신앙, 내가, 너가 그리스도인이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잣대에 대한 물음이다.
그렇게 많이 쓰이니까요.
어.
네.
근데 나는 그 말을 들으면서도 조금 의아해요. 어, 그런가?
음, 그, 좀 뭐 일단 성서 문자적으로 보면 죽은 자의 부활이잖아요. 다시 살아나는 거. 죽은 자가 다시 벌떡 일어나는 거. 어, 그, 그거를 믿느냐고 물어보는, 몸의 부활을 믿는다고 하니까, 일단은.
그러니까
몸의 부활을 믿는다고 고백을 하니까, 어, 예,
이제 제, 제, 제 이번에 유튜브 방송을 제가 페북을 해서 글을 쓰니까 제 페북에 이제 패친 분들이 많이 보실 건데,
예, 예,
부활에 대해서 저는 이제 어떤 점 그 선입관을 좀 선입견이죠. 선입관이라든가 아니면 무슨 걸 갖고 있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 지금 신부님같이 교회에서 가르친 부활은 바울이 이야기하는 부활이란 말이에요.
예,
전반적으로 바울이 갖고 있는 개념들, 바울이 주구장창 주와 부활을 강조하는데 그 부활이 육체가 다시 살아난다는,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는 개념으로 이해되어지는 이유가 바울이 죽은 예수를 만났다고 주장하는 바람에 벌어진 일이 아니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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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부활은 이거보단 굉장히 넓은 스펙트럼을 갖고 있는 개념인데, 이 개념이.
음, 이제 뭐,
예, 근데 어, 죽은 사람이 그러니까 귀신은 아니고
음,
바울이 예수를 만났는데 이 예수가 귀신은 아니었고, 그러니까 귀신이 아닌 상태인데 죽었어요.
음, 음, 음,
근데 만났으니까 귀신이 아닌 상태가 그걸 가장 설명해 좋은 게 부활이란, 예, 부활이란 개념, 그렇죠.
뭐 부활한 예수를 만났다고 이제 하는 거고,
이, 이래서 결국은 우리가 부활이라고 할 때 고정관념을 갖게 되는 게 아니냐는 거죠.
음, 아니 이제 그, 그 말고라도 그 마르코 복음을 뺀 나머지 복음에서의 부활도 역시 이제 죽은 예수가 살아나니까, 예, 예, 살아나니까 무덤에서 걸어 나왔으니까 이제 <laughs> 아니 이제
부활에 대해서. 이제 그래서 저는 이제 저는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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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저도 일단 이단은 아니라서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활, 복음서의 부활 얘기도 바울의 관점에서 역으로 재해석돼서 포, 포함되어진 게 아니냐.
예, 아, 물론 그렇죠. 근데 그, 그걸 믿냐고 물었을 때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이 믿고 안 믿고를 그 유보한다고요.
예.
왜요?
안 믿어지니까. <laughs> 머리로 믿을 수가 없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는 그거를 대답을 유보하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유보하고 내가 어느 그 책에서 본 건데요.
어.
그 책 이름은 생각 안 납니다. 그 영국에서 어떤 그 조사한 그, 그 뭐라 그러죠? 그 설문조사라고 해야 되나? 그걸 보니까 영국인의 기독교, 기독교인이라고 보는 거죠. 그 사람들의 한 칠십 퍼센트가 어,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을 믿지 않는다. 부활을 믿지 않는다. 라는 거를 제가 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많은 기독교인들이 그, 그 부활이라는 것에 대한 것을 대답을 유보한 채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저도 뭐 솔직히 믿냐 안 믿냐 물어보면 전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음.
<laughs> 네, 그런 의미로는 못, 못,
그러니까 제가 신학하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까 제가 이제 믿음을 얘기할 때 부모 자식 관계를 얘기했는데 어렸을 때 이제 부모님들이 애들한테 농담 한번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예.
너 어디서 주워 왔어?
음,
뭐 어느 다리 밑에서 주워 왔어? 라고 할 때 아이 중에 상당수는 그 다리 밑에 가봐요. 그리고 또 우리 때 우리 어렸을 때는 다리 밑에 또 굉장히 어려운 살림을 하는 사람들이 살았어요, 실제로. 그래서 정말 내가 저기서 주워온 아이일까 하는 고민을 하게 되는데 서구 기독교라는 거는 주워올 리가 없다는 게 바닥에 깔려 있어요. 아이가 거길 가긴 가는데 나는 분명히 이 집 자식이라는 건데 혹여나 해서 어린 마음에 가는 치기로 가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저는 한국인한테는 이 고민이 심각하다는 거예요.
음,
내가 정말 내 자, 이게 우리 아버지일까? 우리가 전해받은 이, 이 신앙이 우리 아버지가 맞을까? 이 고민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서양 애들이 뭐 내가 부활을 안 믿어요 하는 그 안 믿어요의 개념과 우리 한국 사람이 나는 부활, 부활에 대해서 안 믿어요 하는 거는 저는 근본적으로 다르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음.
이게.
그냥 지금 우리가 뭘 하나 풀지 않고 지금 자꾸 이 얘기를 하니까
네.
음, 음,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깝깝해지는
예, 예,
예, 그래서 그,
거거든요.
맞아요.
그 얘기 좀 하자는 거예요.
예. 그걸 좀, 예.
그래서 목사님.
네.
<laughs> 네.
<laughs>
우선 <laughs>
<laughs>
믿음의 대상으로서의 어떤 부활.
네.
예.
아까 이제 부활을 믿습니까?
왜 부활을 믿으겠어요?
예, 뭐, 예.
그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은 믿음의 대상으로서의 부활을 어, 어, 어차피 그렇게 써보죠.
네.
부활이라고.
네, 예, 예, 예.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이제 묻는 것은 어, 한국의 희랍 철학의 어떤 대가이고 그것에 길을 놓은 그 큰일 났다. 박종홍 교수님이 난 그분이 그 강의록에 남겨진 것 중에 가장 저한테 이렇게 충격적으로 다가왔던 것이 그리스도인들은 유일회적 사건, 천지창조, 예를 들면 once for all 되게 그렇게 얘기를 해요. 유 반복 불가능한 유일회적 사건을 바탕으로 기독교 신앙을 정초를 했는데
음,
어떻게 다시 두 번
연속, 예, 연속적으로 이해하는 거죠.
음, 아,
연속
예, 연속적으로 이해하는 거죠.
음, 음,
하면서 다시 부자를 쓰냐.
어, 맞습니다.
그걸 쓸 수 있느냐?
예.
부활, 아, 음,
그래서 제가 정신이 바짝 드는 그 경험이 있어요.
네.
음,
어, 다, 다시, 다시 두 번?
음, 음.
아니, 당, 기독교인의 기본적인 어떤 신학의 어떤 틀은 유일회적 사건의 어떤 그 놀라운 이런 것을 기본 뼈대로 해가지고 정리해 나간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사건을 다시 부자를 써서 부활이라고 하는데 자기는 잘 모르겠다.
음, 음, 음,
왜 이렇게 쓰는지.
음,
다시 부자를 왜 썼는지.
음,
그런데 실제로 성서에 나오는 우리가 부활이라고 번역하는 그 단어는 다시 부자가 아니거든요.
아니어야 하죠.
음,
네, 아니에요.
네, 아니어야 합니다. 네, 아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관습적으로 그렇게 해왔고, 이제 우리가 이따 이제 톨스토이의 부활 얘기를 하겠지만 톨스토이의 이 부활 얘기하고
음, 음,
음.
성서에서 이 얘기하고 있는 부활하고 이건 전혀 격이 다르고,
음,
음, 저게 다르죠.
음,
근데 이 신부님하고 저하고 이제 이렇게 한번 이제 물음을 제기했잖아요.
음, 음,
이거 읽고 톨스토이가 왜 이 소설의 제목을 우리말로 그냥 번역을 해서 <laughs> 왜 부활이라고 했을까요?
음,
나도 잘 모르겠네요.
네, 음, 그러네요.
어, 이, 이 소설의 제목이 왜 부활이죠?
음,
어. 그래서 나도 잘 모르겠네요.
음,
어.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그 X 자꾸 그렇게 얘기를 하죠. 예수님의 죽음과 예수님의 삶과 관련된, 그리고 그 이후에 초대교회의 어떤 그 교회 운동과 관련된 그 사건, 이제 우리가 그냥 통상적으로 그렇게 불러왔으니까 그런 물음은 물음대로 두고 그냥 부활이라고 하죠. 부활을 믿습니까? 할 때는 그 부활이라고 하는 그 사건 자체에 대한 우리의 선이해가 있죠. 그렇죠?
네.
우리가 이성적으로 뭔가 이해하고 판단하고
네. 네.
근거 있죠.
네.
얘기하는 뭐가 있잖아요.
네.
그걸 가지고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믿네, 안 믿네, 못 믿네, 그러네, 아니네, 얘기가 이렇게 되죠.
음, 그렇게, 네.
그러니까 목사님, 제가 이 세월호 십자가를 깎게 된 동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세월호 사건이 난 뒤에 많은 기독교 신자들이 이런 질문을 했단 말이에요.
음. 음.
홍해를 갈라주신 하나님이 왜 세월호 앞바다는 갈라주시지 않았느냐.
음. 음.
이 이야기가 우리 신앙이 갖고 있는 일회성이 반복적으로 잘못 이해하는 데서 오는 문제란 말이에요.
음.
이 문제가.
음.
그러니까 그로 인해서 신앙을 버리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들을 해요. 세월호 사건 때. 제가 이걸 깎은 이유는 그걸로는 신앙을 버릴 이유가 없다.
음.
어, 설사 하나님이 홍해 바다를 갈리셨던 일이 사실이라고 해도 반드시 진도 앞바다를 갈라야 할 이유는 없는 거다.
음.
그건. 그렇게 갈릴 수도 없는 문제고. 어, 이런 문제가 지금 저희가 부활을 믿습니까? 아니 부활 얘기하고 맞물려 있다는 거죠.
음.
이게 정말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조금 솔직하게 얘기를 하자고요.
이 대답하기. 네.
이제 <laughs> 죽은, 죽었어.
예, 예, 예.
그런데 살아났어.
음.
어?
무섭죠. 어.
무섭죠.
<laughs> 무서운 일이죠. <laughs> 받아들일 수 없는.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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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무섭, 무섭거든요.
네.
그런데 우리가 부활을 믿습니까? 못 믿겠습니다. 안 믿습니다. 그럴 때는 이런 거예요. 적어도 이 자연현상의 어떤 법칙, 어떤 질서 속에서, 그렇죠?
네.
죽은 게
음.
다시 살아난다고 하는 것은 유령도 아니고 좀비도 아니고 귀신도 아니고 다시 어, 살아 숨쉬는, 만질 수 있고, 예를 들면 말을 똑같이 말을 나눌 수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가사 상태에서 깨어난 거라고 볼, 봐도,
귀신도 아니고, <laughs> 귀신도 아니고. 그게 뭐냐 이거죠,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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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도 얘기하잖아요, 또 사실상.
예.
<laughs> 예, 그런, 그런 주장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그 몇천 년 인류가 쌓아오면서 깨닫게 되고 이해하게 된 그런 자연현상의 일반적 법칙의 현상으로 봐서는 도저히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그런 현상이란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부활을 믿습니까? 얘기를 할 때는 그 자연현상을 놓고 에이 그게, 그게 가당키나 해? 그게 말이 돼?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한테 제가 부활 얘기를 했더니
응.
음.
부활한 예수님이 벽을 뚫고 들어오시는데 옷은 어떻게 따라 들어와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laughs> 예.
그리고 만나서 같이 다 음식을 먹었다는데 나갈 때는 벽에 음식이 붙어 있어야 정상 아니에요?
예. 나갈 때.
응.
예.
음식이 부활된 건 아니니까.
예.
이게, 어,
<laughs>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죠.
예.
막만, 막, 그냥 우리 신학적 농담 있잖아요.
<laughs> 예.
어, 신학적 농담.
예. 그런 부활, 예.
어, 아니, 잠깐만요. 그러면 날 때부터 꼽추로 태어난 사람은 예수 열심히 믿고 믿고 나중에 최후의 날에 부활할 때 꼽,
음.
어떻게, 어떻게, 예.
꼽추로 태어납니까? 다시 부활합니까?
음.
그렇게 말할 수는 없죠. 정말.
어떡할 거예요?
그건, 그건 정말 대답하기 어려운 문제긴 해요.
예.
근데 그렇게 대답하면 안 되는 거죠. 껍질로 태어난다고 대답하면.
아니, 예, 더 쉽게.
<laughs>
<laughs>
아, 왜 그 옆구리의 상처를 그대로 가지고 부활하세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 그 애들 잘 많이 많은 질문이에요.
예, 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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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대로?
예. 그 부활
예.
이게 사실이면 결국은 꼽추는 꼽추로 부활한다고 하는
또 이어서 예.
예.
얘기를 해야 되는 거니까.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우리가 자연현상을 이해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어, 나름대로 이성적인 어떤 합리적인 무엇을 쌓아 올렸는데
예.
네.
그것으로 비추어 봐가지고 분명히 십자가에서 달려 죽었는데 그것도 사흘이나 지났는데
네.
네.
예.
그 이후에 다시 그냥 그냥 온전한 막말로 유령도 아니고 뭐 그, 살아날 수 있어요?
예. 예.
안 되거든요. 없거든요.
부활.
음.
예. 그러니까 우리가 부활을 믿습니까?
부활. 예.
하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그걸 판단으로 할 때 우리 오랜 신앙의 어떤 줄기를 알아요.
예. 예. 네.
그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당신의 능력을 발휘하셔서 예수님을 무덤에서 일으키셔가지고 자기의 오른편으로 끌어올리셨습니다.
예. 음. 예.
어, 알아요? 내가 모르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네.
그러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으로 죽은 자를 무덤에서 일으켜 세워가지고 살리셔서 살게 하시다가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네. 네. 올라섰다. 예. 그 부활 이야기는 예.
이것을 믿습니까?
믿습니까?
일단 아멘하고 잠깐 쉬죠.
대답은 예. 예. 좀 쉬었다.
<laughs> 일단 아멘을 하고, 예, 잠깐 쉬었다가.
그 이야기는 좀 쉬었다 다음 주에 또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오케이.
네.
예, 예.
그렇게, 그렇게 하십시다.